서울에 일주일째 폭염경보가 이어지는 등 전국에 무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정부가 폭염 대응을 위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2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새만금 잼버리에선 온열 질환자가 속출해 조직위가 야외 프로그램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정부가 무량판 구조가 적용된 민간 아파트 290여 개 단지에 대한 안전점검을 다음 달 말까지 마치기로 했습니다. 주거동도 무량판 구조로 시공된 100여 개 단지가 포함돼 있어 점검 결과에 관심이 쏠립니다.
이른바 50억 클럽 의혹을 받는 박영수 전 특별검사에 대한 두 번째 구속영장 심사가 열렸습니다. 구속 필요성을 놓고 치열한 법정 공방이 오간 가운데 구속 여부는 이르면 오늘 밤 결정됩니다.
수서고속철도 운영사 SR이 공공기관 고객 만족도 조사를 조작한 사실이 국토부 감사에서 드러났습니다. 직원이 고객인 척 설문에 참여한 건데 국토부가 전 대표 등 5명을 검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
이브닝 뉴스 시작합니다. 강릉의 낮 기온이 38.3도로 올여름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오늘도 전국적으로 폭염이 이어졌습니다. 극심한 더위와 열대야는 당분간 계속됩니다. 전 세계 청소년 4만여 명이 모인 새만금 잼버리 야영장에서 연일 온열 질환자가 속출하며 이탈자까지 생겨나고 있습니다. 축제가 아닌 생존 게임이 됐다는 목소리와 함께 조직위의 준비 부족과 운영 미숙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노인 폄하 논란 나흘 만에 공식 사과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자리 보전용 악어의 눈물이라며 김 위원장의 사퇴와 이재명 대표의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백현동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이재명 대표 소환 방침을 공식화했습니다. 구속영장 청구 가능성도 언급했는데 영장 청구 시점에 따라 이 대표의 불체포 특권 포기 선언이 시험대에 오를 전망입니다. 서울구치소에서 발생한 집단 식중독 유증상자가 닷새 만에 400명 넘게 불어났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 장독소성 대장균이 검출됐는데 보건당국이 정밀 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주유소 송유관에 구멍을 뚫어 석유를 훔쳐 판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최근 출소한 전문 절도범들로 석유 121만 리터, 시가 21억 원어치를 훔쳐 팔았습니다.